안녕하세요. CEC 아카데미입니다. 이번 영상은 영국 유학을 하려면 왜 영국 교육 전문가에게 컨설팅을 받아야 하는지 한영호 원장님을 모시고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여기 타이틀에 밑에 작은 타이틀 보면 유학원들의 잘못된 상담 사례도 이렇게 적혀 있는데 아마 이거 중심으로 오늘 설명을 해주실 것 같은데 맞죠?
예. 예, 맞습니다. 사실은 이제 이 유튜브를 조금 이 내용을 사실은 좀 일찍 뭡니까 저희들이 좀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올렸었어야 되는데 다른 거 올릴 내용들이 너무 많아서 좀 늦게 했는데, 근데 이게 또 제가 이제 이미 예전에 많이 또 그 블로그에도 글을 썼거든요. 그때는 좀 수위 조절을 많이 했습니다. 왜냐면 이제 유학원들을 저는 유학원들을 별로 안 좋게 봅니다. 이제 왜냐하면 사실 유학원들 보면 뭐 다 영국 전문이라고 하지만 무늬만 영국 전문이고, 실제로 거기에 뭐 대표라든지 원장이죠, 소위 말하면. 그리고 거기 저거 말로는 전문 컨설턴트라는 아주 그럴싸하게 포장을 해놨는데, 영국 교육 전문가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 많은 사례들이 있는데 그중 몇 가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제일 첫 번째 사례, 이 사례가 좀 많고, 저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사례인데, 한국에서 중학교를 마친 학생, 아니면 곧 마칠 학생, 뭐 예를 들면 뭐 이제 한 텀만 학교 들어가면 한 3, 4개월만 들어가면 이제 중학교 마친 학생 있죠. 중3들. 아니면 이제 중학교 마친 학생. 심지어 고등학교 1학년 학생들에게, 영국 유학하려고 하는 학생들에게, 영국에서 2년 과정에 GCSE를 해라. 고 추천합니다. 한다고 합니다. 제가 이제 그런 학생들 직접 만난 적도 있고, 이제 이런 학생들이 GCSE를 할 경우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자, 안 해도 되거든요. 한국의 중등 과정이 영국의 GCSE입니다. 안 해도 되는데, 이제 안 하면은 뭐 명문대 진학도 못 한다, 뭐 의치대 못 간다, 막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럼 부모님들 잘 모르게 해야 되잖아요. 근데 안 해도 되는데 할 경우, 자, 2년 동안의 유학 경비 낭비합니다. 2년 동안의 유학 경비 아무리 못해도 1년에 뭐, 우리가 average 잡을 한 6, 7천만 원, 영국 유학 경비가. 곱하기 2 하면 뭐 한 1억 5천, 많게는 2억.
그러면 자, 경비 낭비하죠. 시간, 안 해도 되는 시간 2년 낭비하죠. 그럼 이렇게 낭비를 했다 할게요. 그래서 GCSE를 쳤습니다. 성적이 잘 나오겠습니까? 안 나오겠습니까? 지사장님. 안 나오겠죠, 당연히. 왜냐면, 자, 10과목을 해야 됩니다. 평균적으로. 자, 수학, 과학 3과목, 영어, 필수 과목이죠. 나머지 뭐 역사, 뭐 종교, 뭐 지리도 있을 수 있고요. 뭐 아트도 있을 수도 있고, 뭐 많이 있습니다. 1과목. 수학, 과학, 한국에서 아무리 잘한다 해도 여기 들어오면 영어로 된 용어를 모르기 때문에 학생이 잘 못해요. 그리고 영어 당연히 잘 못하죠. 힘들어요. 아니야, 뭐 영어 좀 한다고 해도 여기 영어 그런 레벨, 좀 한다는 레벨의 레벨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 외 과목들, 역사, 종교, 지리, 에세이 과목이잖아요. 에세이 써본 적도 없는데 어떻게 이 공부를 진행합니까? 그래서 성적, 오히려 GCSE 안 해도 되는데 해가지고 성적이 안 좋아서 최상위권 명문대 진학할 가능성이 아주 낮아집니다. 의치대는 아예 못 가고요. 왜냐면 의치대는 minimum GCSE requirement가 있고요. Cambrid지 옥스포드는 minimum GCSE requirement는 없지만 성적이 낮으면 안 뽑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이제 UCL, 뭐 LSE, 임페리얼 전부 다 GCSE minimum requirement 있거든요. 이제 안 해도 되는데 하는 이런 경우. 그 며칠 전에 그 유몰든 거기 런던 센터에도 상담 왔었었죠.
네,
이틀 전, 3일 전인가. 예.
최근에도 아직 그렇게 상담하는 유학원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학생이 딱 원장님 말씀하신 현재 중학교 3학년 끝나가는 이제 2학기 시작, 한국 2학기 시작했죠.
예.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5학기 GCSE 과정을 영국 와서 해야 된다.
18개월 코스. 그게 2년 과정이잖아요. 5학기니까 이제 18개, 1월부터 하는 거죠.
내년 1월에 그렇죠.
18개월 과정인데, 그러니까요. 그 학생 딱 그런 경우라니까요. GCSE 그 학생 쳐도 점수 안 나옵니다.
음.
안 나오고, 아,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자, 근데 이제 그렇게 해서 부모님들이 얘기만 듣고 이제 뭐 deposit을 낸다든지 학비를 낸다든지 그렇게 되면 환불이 안 되거든요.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런 경우. 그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유학원 잘못이잖아요.
네, 유학원들이 그렇게도 말을 하는 거예요.
물론 이게, 예.
그러니까 GCSE 과정을 공부를 안 하면 A-level 가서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GCSE 공부를 하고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설명하시는 분도 있다고.
아니, A 레벨에 네 과목만 하면 세 과목에서 네 과목만 하면 되는데 GCSE 안 하면은 이런 거 A 레벨 때 엔지니어링 하면 역사, 종교, 지리 필요 없잖아요. 그리고 과학도 생물 필요 없잖아요.
그러면 오히려 one year 뭐 아니 1년 과정으로 pre A-level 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영국 9월부터 시작이니까 졸업하고 나서 pre A-level 그 영국에서 한다든지 A-level 전에 하는 거는 성적이 기록이 안 남거든요. 아니면 그냥 한국에서 준비 기간 가지면 되잖아요. 한국에 저희도 저희 서울센터에서 준비해 줍니다. 뭐 아니면 자기 혼자 이제 저희 같은 데 만났으면 저희가 이제 A-level 할 책이 있거든요. 어떤 책이 교과서를 주면 자기가 self studying 한다든지 그렇게 해서 준비하면 되는데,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하고 그 성적이 나머지 과목 성적이 안 나올 텐데, 근데 그 사람들이 왜 그렇게 얘기하냐면 자기들이 GCSE 뭔지 모르거든요. 그냥 중등 과정이라는 밖에 몰라요. 이게 어느 정도 난이도고 실제로 하는 학생들이 얼마나 어려워하며, 근데 결정적으로 안 가르쳐 봐서 그래요. 저는 가르쳐 보잖아요. 많은 학생들 가르치고 지사장님은 또 여기 현지에서 그런 학생들하고 많이 얘기도 나눠보고, 그러니까 선생님들하고 얘기도 많이 해보잖아요.
네. 네.
그러면 얼마나 어려운지 알잖아요. 근데 그 얘기는 몰라서 그래요. 그래서 제가 얘기가 무늬만 전문가라는 간판을 달고 하는 아주 잘못된 그런 거죠. 이런 피해를 받았을 때 어떻게 합니까? 어떤 방법이 없잖아요. 네, 하여튼 해마다 이거 1번, 요 첫 번째 케이스는 아주 아주 많습니다. 제일 조심해야 되는 게 요, 물론 다 조심해야 되겠지만, 그 다음 케이스, 영국 대학에서 경제학을 전공하고 싶은 학생에게, 이것도 지금 제가 학생에게라고 했는데 학생들입니다. 들, 한 명이 아니고. 일단 제가 대표적인 케이스 하나, 이제 학생에게 에이레벨 과목을 뭐라고 상담했냐면, 경제학은 문과니까 에세이 과목이 있어야 된다. 수학, 경제, politics, psychology 이렇게 추천했답니다. 아니, 한국에서 이제 막 고등학교 마치고 이런 과목을 할 수 있겠습니까? Econ, politics, psychology, 에세이 과목인데. IELTS가 이 학생이 얼마 몇 점이었냐면 7.5였거든요. 영어를 아주 잘해요. 근데 에이레벨 첫 해 마치고 성적이 어떻게 나왔냐면 그 당시에는 에이레벨 시험 쳤거든요. 지금처럼 에이레벨 제도가 안 바뀌어 AS 시험이 있었어요. A, B, B, B. A가 요 수학이고 나머지는 B 받았어요. 근데 이 학생이 공부를 잘 못한 학생이 아니에요. 잘하는 학생이에요. 제가 보니까. 그래서 다시 에이레벨 제가 다시 시작하라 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했던 거 다 버리고 다시 해라. 그렇게 해서 경제학 전공자니까 당연히 뭘 해야 됩니까? 수학, further math. 이게 왜 further math를 해야 되냐면 최상위권 대학에서 further math를 하는 거를 좋아하고 실제로 경제학 최상위권 다니는 학생들이 하는 얘기가 further math를 하지 않으면 대학에서 살아남기 힘든답니다. 자, 그런 걸 모르니까 유학원에서 추천을 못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경제학과니까 당연히 economics 배우면 좋죠. 그죠? Economics. 그리고 이제 수학하고 많이 겹쳐서 이제 물리가 수학하고 많이 겹쳐기 때문에 제가 물리를 하라 했거든요. 그래 다시 해서 Cambridge 경제학 입학했습니다. 지금 졸업해서 제가 특정 지역은 얘기 안 하겠지만 어느 어느 나라에서 일 잘하고 있습니다. 다음. 영어 점수가 낮다는 게 IELTS 5.0 수준입니다. 공부 성적이 한국에서 하위권이었습니다. 학생이. 이 학생에게 A-level 하라고 권유를 했는데 이 학생이 또 하필이면 문과를 가고 싶다고 했대요. 그래서 이 학생에게 A-level 과목으로 수학, 경제, 뭐 politics 이런 게 또 에세이 과목 이렇게 또 추천했습니다. 아니, 이 학생이 A-level 따라가겠냐고요. 못 따라갑니다. 영어가 5.0밖에 안 되는데 어떻게 따라갑니까? 그래서 이 학생 또 A-level 했죠. 또 성적이 안 나왔죠. 또 저 찾아와가지고 제가 어느 유학원이 너에게 이런 거 추천하냐고. 제가 그 유학원 알지만 어느 유학, 이제 말은 할 수는 없죠. 다 얘기하고 싶은데. 뭐 유학원을 하더라고요. 제가 정신 나갔댔습니다. 그 유학원. 아주 큰 업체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추천하냐고. 네가 학교 수업 다 알아듣겠느냐고. 다 못 알아듣겠지. 대부분 못 알아듣겠대요. IELTS 5.0인데 어떻게 알아듣습니까? 그래서 파운데이션 안 했습니다. 제가. 1 year, 1년 과정을. 그래서 10위권 경영학과에 갔습니다. 이 학생. A-level 했으면 아마 C, C, C 이렇게 나왔을 거예요. 그럼 한 50위권 어디 어디 학교 갔을 겁니다. 그 다음. 자, 다음 사례. 제 GCSE 과정 중인 학생의 목표가 영국 명문대인데 이미 지금 GCSE 과정 하고 있어요. 그래서 A-level 때 뭐 학교를 바꾸려고 이제 뭐 그렇게 했는데 GCSE 후에 파운데이션 하라고. 의대가 명문대 갈 학생 보고 파운데이션 하라고. 근데 이제 이 학생 이제 GCSE 성적이 좀 낮아가지고 파운데이션 하라고. 파운데이션 하면 명문대 못 가는데 그럼 유학원도 뭐라는지 압니까? 왜 UCL도 파운데이션 우리 학생 중 간 학생이 있어요. 뭐 워릭 간 학생이 있어요. 뭐 브리스톨 간 있겠죠. 근데 이게 일반적인 케이스가 아니거든요. UCL 가는 UCL 파운데이션 하면 갑니다. 근데 일반적인 이제 영국에서도 파운데이션 학교들이 있거든요. UCL 간 학생 100명에 1명 가나 안 가나? 뭐 그 정도 수준인데 그걸 간다고 말할 수는 없잖아요. 일반적으로 못 가잖아요. 대부분 어디 가냐면 파운데이션 하면 20위권 밖입니다. 물론 10위에서 20위권 뭐 KCL을 가는 학생이 있거든요. 이런 학생들도 파운데이션 안에서 성적이 아주 좋아야 갑니다.
다음. 아, 너무 많네. 다음.
엄청 지금 흥분을 하고 계십니다.
예, 너무 화가 나네요, 진짜. 영국의 학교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영국의 정통 명문 사립 학교라고 추천. 사실은, 아니, 그 한, 우리가, 제가 우리 랭킹 이렇게 지금 하잖아요. 뭐 100위권, 200위권. 사실, 자, 우리가 그러면 정통 명문 사립이 학교라는 정의는 없습니다. 그럼 정통 명문 사립이 몇 등까지가 명문 사립이냐? 없습니다. 정의가. 근데 우리가 상식적에서 사회 통념적으로 정통 명문 사립이라면 어떤 학교들이 아무리 못해도 영국에 한 20, 30위권 안에 들어온 학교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웨스트민스터나 이턴이나 뭐 윈체스터나 뭐 브라이턴이나 뭐 그런 학교도 있잖아요. 소위 누구나 다 알아듣는 말 들으면 아는 학교. 그게 영국 정통 명문 사립인데 진짜 저도 오랫동안 하면서 듣지도 보지도 못한 사립학교를 이제 가라고. 근데 그 학교에 이제 홈페이지는 번듯하게 돼 있죠. 학교들이 다 부지 넓고 아주 멋지다고 뭐 그렇게 그런데 보내가지고 알고 보니까 학생들의 수준도 그냥 학교 랭킹 낮으니까 당연히 수준 낮잖아요. 그러면서 수업의 질도 낮을 수밖에 없잖아요. 왜냐 학생 수준 낮으니까 선생님이 어렵게 못 가르치잖아요. 학생 수준을 맞춰 가르치니까. 그뿐만 아니겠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를 옮겨달라고 한 케이스도 있었고요. 그 다음 의대 지원한 학생에게 이거는 이제 한국에 상담할 때 아 제가 의대 갈 겁니다. <laughs> 지원한 학생들에게 파운데이션 하라고. 파운데이션으로 의대 못 갑니다. 못 가. 왜 그것도 모르면서 상담하냐고. 의대 못 가거든요. 그러면 또 뭐라 얘기하냐면 아 랑카스터 그 파운데이션 의대 가는 거 있다고. 아 있죠. 그 일반적인 케이스가 아니잖아요. 아니 그 학생이 랑카스터 파운데이션 의대로 그 뭐 의대 파운데이션으로 의대 가려고 자기가 의대 가고 싶다고 얘기한 게 아니잖아요. 그냥 소위 말하는 그냥 일반적인 루트로 뭐 많잖아요. 의대 한 30 몇 개 되잖아요. 그 중에 어떤 데 한 군데로 해서 최소한 의대 정통으로 해서 가려고 하는 거지 뒤로 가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네.
<laughs> 그 다음에 이게 너무 황당해가지고 적었는데 이번에 지금 올해 지금이 9월 23일이잖아요. 올해 저희 CEC를 통해서 Cambridge A-level 시작한 학생이 있습니다. 있는데 이 학생 증언 얘기해 드릴게요. 이 학생 나중에 제가 한번 유튜브로 같이 촬영을 한번 우리가 컨텐츠를 제가 담아볼 생각입니다. 이 학생이 정말로 얼마나 열심히 찾았냐면 자기가 15군데 정도 유학원에서 상담받았답니다. 한국에서.
웬간한 유학 다 갔겠죠. 그래서 전부 다 다른 얘기를 하더래요. 자, 이 학생은 참고로 의대 희망인데, 그리고 이 학생은 가기 전에 이미 자기가 서치를 했대요. 이렇게 뭐 의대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제 사실 그게 바른지 안 바른지도 이 학생이 잘 모르죠. 거기 있는 자료가 맞다고 이제 인터넷에 본 게 맞다고 생각하고 갔으니까. 그래 뭐 그렇게 해서 이제 상담 받았는데, 받으면 아까 저기 이런 이거 있잖아요. 저기 특정 영국 학교, 그 학교가 뭐 의대로 특화된 대학이다. 아, 학교다. 거기 가서 A-level 해라. 의대로 특화된 A-level 학교 없습니다. 존재 안 합니다. 근데 학교가 그렇게 얘기하겠죠. 우리는 의대로 specialize 돼 있다고. 그거 다 거짓말입니다. 의대 그런 학교 없습니다. 그럼 의대들이 너 그 학교 출신이냐? 아, 그 학교 의대 스페셜 된 학교인데 그럼 우리가 너희 뽑아줄게. 의대에서 그렇게 안 합니다. 그런 존재하지 않거든요. 왜 그 학교가 의대로 우리는 specialize 된 학교라고 얘기하냐면 한국의 학생들이 한국의 의대가 특히나 경쟁이 심하기 때문에 영국으로 유학 많이 오는데 그 학생들 의대 진학하는 희망생이 좀 많습니다. 또 상대적으로 다른 과에 비해서. 근데 그 학교에서 그걸 알고 유학원하고 아마 제 생각에는 요거는 이제 이렇게 합리적인 의심인데 뭔가 유학원한테 그런 얘기를 들었든지 뭔가 뭐 하여튼 그런 식으로 해서 홍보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모님들이 봤을 때, 와, 이제 의대 특화되면 더 의대 가기 쉽겠네? 당연히 그럴 거 아니에요. 그죠? 뭔가 프로그램도 더 다양하겠네? 그렇게 보내는 거예요. 근데 실제로 많이 가냐? 그런 것도 아니거든요. 그 학교가 또 엄청 좋냐? 그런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이 학생도 그렇게 가라 했고. 그 다음에 또 어떤 유학원 가보니까, 아, 의대 가려면 BMAT, UCAT, 뭐 이 시험 치는 것도 어떻게 알았는지, BMAT, UCAT 같은 시험 치는데 또 학생이, 아, 그게 시험이 종류가 어떻게, 시험이 어떻게 BMAT은 뭐고 UCAT은 뭐고 어떻게 달라요? 하고 물어봤는데, 아, 그 같은 시험이라고. <laughs> 같은 시험이라고 했고. 그 다음에 A-level 시작하면 이 BMAT, UCAT 중요하니까 너 바로 준비해야 된다. 아니, 누가 A-level 시작하면서 BMAT, UCAT에서 바로 준비하냐고. 지금 A-level 시작하면 A-level 공부를 해야 되는데 BMAT, UCAT에서 여름방학, 제가 맨날 얘기하죠, 지사님.
네.
그 여름방학에 A-level 끝나고 여름방학에 짧은 시간만 준비하면 된다. 이게 긴 시간 준비하는 게 아니라고. 모르니까 그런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대학 지원 때 심지어 이런 유학원도 있었답니다. 좀 어이없었는데. 대학 지원 때 수능 성적 꼭 필요하다고.
이거 제일 황당하네요.
그리고 황당하죠. 이 얘기 듣고 정말 어이없어. 근데 그게 공공 영국 유학 전문 이런 식으로 이름을 간판을 달고 하잖아요.
음.
그럼 의대 가는데 아까 조금 전에 얘기했지만 또 파운데이션 또 추천한 학교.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르는데 어떻게 아무것도 모르는 이제 이런 데서 상담을 받으니까 지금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 학생이 지금 생생하게 얘기해 준 겁니다. 그러면 뭐 이런 데가 뭐 이 학생뿐만 아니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상담하는 거잖아요. 제가 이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이 빨간색인데, 한국과 영국에는 수많은 영국 전문 유학원들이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간판을 달고 영업을 하든 간판을 안 달고 홈페이지만 있든 뭐 블로그만 있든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자, 모두 제대로 된 영국 교육 전문가일까요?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대부분 무늬만 영국 전문가이며 영국에서 유학조차 하지 않은 사람들이 전문가 행세를 하는 곳이 아주 많을 겁니다. 실제로 많고요. 자, 그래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영국 유학 상담하려면 최소한 영국 유학을 해본 사람, 뭐 대학을 다녀봤다든지 아니면 GCSE나 A-level이 뭔지 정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 그리고 대학 전공에 따라 A-level 과목을 뭘 해야 되는지 제대로 얘기해 주는 사람, 그리고 이제 학교도 아까 같이 뭐 특화된, 아, 이건 의대 전문이니까 일로 가세요. 말도 안 되는 그런 이상한 사기 같은 얘기하는 데 말고, 내가 제대로, 이런 학교는 지역이 여기 좋으니까 학교가 어떻고 저떻고 좀 학교의 장단점도 얘기해주고 그래서 몇 개 옵션 주고 뭐 이렇게 해서 갈 수 있게 좀 얘기를 해준다든지, 그리고 이제 A-level 하기 위해서 어떤 준비를 사전하면 좋은지 제대로 알려주고 그렇게 해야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 여러 가지 피해 사례들에 해당이 안 됩니다. 그리고 자녀가 갔을 때 힘들지 않습니다. 제대로 이제 정보를 갖고 가서 미리 준비도 하고 갔기 때문에. 무늬만 영국 전문 유학원들이 상당히 많이 있으니까 상담받고 피해 당하지 마시고, 그래서 1년, 2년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제대로 된 곳에서 상담을 받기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래서 제가 이 유튜브를 좀 이렇게 컨텐츠를 만들게 됐고요. 뭐 앞으로 더 많은 피해 사례가 없기를 바라면서 피해 사례가 계속 생기면 <laughs> 새로운 피해 사례를 자꾸 이렇게 늘리면서 제가 이 컨텐츠를 주기적으로 계속 업데이트해서 업데이트할 예정입니다.
네. 말씀 들으면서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부모님들이나 학생들이 조심해야 될 게 한국에서만 있는 센터들, 그러니까 영국 상담을 하는 유학원들은 좀 많이 조심해야 될 게 저희 영국도 교육 시스템이 계속 해마다 좀 조금 조금씩 바뀌는 것들이 많은데 현지에서 바뀌는 교육 상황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하고 예전에 자기들이 알고 있었던 그걸로 네, 계속 우려먹고 <laughs> 상담하고 보내면 끝이다라는 커미션만 받으면 끝이라고 생각하는 곳들이 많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 포인트.
왜냐하면 그렇게 속아서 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맞습니다.
예, 그런 거 정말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추가로 더 말씀드릴게요. 여기서 이제 그 방금 제대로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업데이트된 정보가 중요하잖아요. 교육 제도가 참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이제 BMAT이 이제 올해 A-level 하는 학생부터 시험 제도가 바뀌거든요. 이제 그런 거 모른다든지. 그 다음에 아까 LSE가 예전에는 GCSE 성적 많이 안 봤었어요. 지금 많이 보거든요. 그러니까 GCSE 시험이 안 친 학생들은 해당 사항 없지만 친 학생들은 많이 보기 때문에. 그럼 안 친 학생들은 뭐가 중요하냐? 최종 한국에서 이제 뭐 중등학교 졸업 성적이 중요하죠. 근데 그게 좀 안 좋고 고등학교 1학년까지 다니다가 A-level 하는 학생이 있잖아요. 그럼 고등학교 1학년 성적이 좋으면 고등학교 1학년 성적으로 대체해서 넣으면 됩니다. UCAT 쓸 때. 그리고 또 그 얘기 듣다 보니까 황당한 케이스 하나 더 있는데, 저기 에이레벨 하러 보통 에이레벨 하러 어디로 가겠습니까? 잉글랜드로 갈까요? 영국 그 런던이나 뭐 Cambridge 이런 뭐 옥스포드나 뭐 그때 런던 주위에 어떤 학교가 많잖아요. 글로 가야 되는 게 일반적인 루트잖아요. 세상에 에이레벨 하는 학교 스코틀랜드에 보내놨어요. 제가 그 스코틀랜드 가냐고, 너 왜 여기서 에이레벨 하냐고 유학을 해서 보냈대요. 왜? 근데 <laughs> 그게 많이 제가 너무 어이없어. 왜 스코틀랜드 가서 하냐고 이제. 또 어떤 학생은 그 상당히 이제 우리도 잘 모르는 어떤 지역에, 영국에 사는 우리도 잘 모르는 지역에 이제 에이레벨 하러 보냈는데 제가 가봤거든요, 그 지역을. 와, 진짜 학생이 밤에, 아, 밤이 아니고 우리 그 주말, 그 뭡니까, 서머 타임 끝나고 겨울 시즌에는 이제 영국이 한 4시, 5시 되면 좀 많이 어두워지잖아요.
네.
사실 4시, 5시면 아직까지도 늦은 그냥 오후잖아요. 그럼 사람들이 길에 많이 다니잖아요. 런던에도 엄청 다니고 Cambridge도 엄청 다니거든요. 거기에 이 5시인가 6시 갔는데 벌써 동네 학교 컴하고 길에 사람이 안 다니라. 제가 오죽했으면 그 학생 보고 이 시간 이후로 밤에 밖에 다니지 말라고. 어떻게 그런 데 학생을 보내놨는지.
그런 게 정말 많습니다. 부모님들 그런 거 다 알고, 부모님 다 그런 게 당연히 모르시잖아요. 영국에 안 살아보고 유학원 말만 듣고 보내는 거잖아요. 이 학교 좋습니다. 그럼 그렇게 보내는 거잖아요. 실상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좀 많은 주의가 필요하십니다. 이렇게 상담할 때.
네.
예.
그래서 이제 정보에 대해서 잘 모르시면 아까 여기 학생처럼 한 여러 군데, 15군데까지는 아니지만 여러 군데를 들어보면 다 말이 다르다는 것을 아실 거고, 거기서 정말 중요한 공통적으로 나오는 얘기들이나 정보들을 제대로 판단할 수 있는 좀 변별력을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고, 저희가 원장님 방금 말씀하셨듯이 잘못된 피해 사례들을 계속 업데이트해서 많은 피해가, 네.
그럼 한 가지만 더, 예, 한 가지만 더요.
네.
또 드는 생각이, 이제 우리 부모님들이 그 유학원 알아볼 때 뭘 제일 많이 통하겠습니까? 네이버 검색어. 검색어, 저희도 사실은 검색어 이렇게 해서 저희들 좀 볼 수 있게 하는데, 네이버나 뭐 구글 검색하시다 보면 특정 업체가 계속 상위권에 있는 업체들이 있습니다. 저는 그런 업체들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사례들이 대부분 그런 쪽, 뭐, 크다, 그 나쁜 건 아닌데, 대부분 부모님들 이제 그 처음에, 우리도 그렇잖아요. 어디 뭐 맛집 찾을 때 이렇게 하면 앞쪽에 있는 데를 많이 그냥 누르잖아요. 밑으로 드래그를 쭉 안 내리잖아요. 사실은 그거 다 해서 다 보셔야 돼요. 다 보시고 위쪽이 좋은 게 아니에요. 위쪽은 그냥 자기가 검색을 랭킹해서 이제 좀 더 페이를 많이 하기 때문에 위에 올라와 있는 거지. 어쩜 뭐 예를 들면 에이레벨 이렇게 만약에 검색을 쳤으면 위에만 보지 마시고 쭉 보세요. 보고 그래도 괜찮은 거 몇 군데 있으면 뭐 그쪽에 몇 군데 판단되시면 그쪽 가서 상담 받아 보시고 뭐 그렇게 하시는 게, 뭐 제일 아이디어한 거는 이제 저희한테 한 번만 오신 게 제일 아이디어라 시행착오 없으니까 저희들은 모르는 건 확실히 모른다고 아는 거는 확실하게 말씀드리니까. 예.
예, 그렇죠. 저희는 이제 서울센터도 있고 런던이랑 Cambridge 영국의 현지에 두 곳이 있기 때문에 현지 상황을 제대로 알고 사립학교나 대학들의 상황을 가장 잘 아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되고, 그리고 요즘 많이들 유튜브 많이 보시는데 유튜브에도 자기 개인의 경험으로 영국 유학 경험한 이야기들을 많이 올리니까 그것도 <laughs> 선별해서 잘, 네?
조심하셔야 됩니다.
조심하세요.
그것도 조심하셔야 돼요.
그렇죠.
예.
네.
저도 며칠 전에 봤는데 아 정말 말도 안 되는 Cambridge 옥스포드 비교했던데 그 학생이 두 학교 중에 하나 학교를 다니는데 우연찮게 이제 알고리즘 통해서 제가 사실 유튜브 잘 안 봅니다. 제 거 녹화한 것도 거의 안 보는데 제 목소리 너무 듣기 싫어가지고 안 보는데 근데 또 그거 안 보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유튜브에 이렇게 쭉 올라옵니다. 올라오면 다른데 한번 클릭해봤는데 아 듣다가 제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통계만 얘기하고 왜 그런지 이유 당연히 모르죠, 그 사람들은. 그러니까 통계만 얘기할 것 같으면 말라고 유튜브 얘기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왜 통계가 그렇게 나왔으며, 그리고 그 학생 비교하는 학생도 자기 위주로 얘기하는 거죠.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제가 야, 좀 우리가 이런 거 얘기할 때 주관적이고 객관적으로 얘기해야 되잖아요. 객관적인 상황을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하여튼 좀 부모님들이 그런 것도 다 좀 이렇게 뭐가 바른 거고 안 바른 거고 좀 잘 판단하셔야 되는데, 근데 정말 판단하기 힘듭니다. 너무나 많은 우리가 정보의 홍수 속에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판단하기 힘드시니까 하여튼 뭐 제가 하여튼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일 마지막 줄, 무늬만 영국 유학 전문가들, 유학원이라 전문가가 많기 때문에 그렇게 잘못된 상담받고 피해 당하지 마시고, 자녀 교육이잖아요. 그래서 힘든 거는 자녀가 엄청 힘들어합니다. 그렇게 해서 잘못 오면 부모님도 당연히 힘들어하시겠죠. 근데 하여튼 제대로 된 곳에서 상담받아서 자녀가 영국에서 공부하면서 본인이 원하는 대학의 목표를 달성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좀 좋은 결과로 좋은 성과가 났으면 좋겠습니다. 뭐 그렇게 하려고 저희들이 이제 이렇게 유튜브도 만들고 이제 뭐 한국에도 센터, 영국 현지에도 두 곳에 센터 운영하면서 많은 학생들에게 제대로 된 영국 교육 길잡이 역할을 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원장님께서는 영국 유학에 관한 제대로 알고 준비하자라는 책까지 펴셨기 때문에 여러분한테 거짓말을 <laughs> 말씀하지 않습니다. 잘 알아서 판단하시고 선택하시고 그리고 저희 CEC 학원을 찾아주시면, 아카데미를 찾아주시면 저희가 성심껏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원장님 긴 시간 오늘 흥분하시고 <laughs> 화내시고 상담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